안녕하세요. 마침표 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갈마동에 위치한 신축급 원룸이에요. 갈마공원과 갈마역이 도보 팔 분 거리로 가까워서 산책이나 출퇴근 모두 편리하고요. 초역세권 입지라 교통이 정말 좋은 곳이에요. 주변 인프라도 탄탄해서 생활하시기 정말 편하실 거예요. 내부는 화이트톤으로 꾸며져 있어서 깔끔하고 환한 분위기를 느끼실 수 있고요. 화장실이 일반 원룸보다 훨씬 넓게 빠져서 답답하지 않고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. 풀옵션 매물이라 이사 오실 때 따로 준비하실 게 거의 없고요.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어서 짐이 많으신 분들도 걱정 없이 정리하실 수 있어요. 거실과 침실이 분리된 구조라서 공간을 좀 더 효율적이고 프라이빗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. 자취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조용하게 혼자 지내시려는 분들께 정말 잘 맞는 구조입니다. 깔끔한 내부, 넓은 화장실, 좋은 위치, 그리고 실용적인 풀옵션까지 모두 갖춘 이 매물, 실제로 보시면 훨씬 더 마음에 드실 거예요. 마침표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